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엔 아비트럼 말씀드릴 건데요. 최근에 시장이 어려웠던 만큼 전체적으로 코인들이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그 중에서도 아비트럼은 우리들이 빠르게 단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대 기대할 수 있는 상방 수익 자체가 30% 이상은 열려있기 때문에 손익비가 정말 좋은 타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만한 상승이 나오진 않더라도 안전성과 손익비 면에서는 가장 유리한 타점을 보여주고 있는 구간이 어디인지 함께 알아보기로 하면서 끝에는 돈을 지킬 수 있는 원칙적인 내용까지 모두 흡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 내용 두 가지 모두를 이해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실력 면에서 정말 많은 성장을 할 거고요. 앞으로도 매매를 하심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내용이 될 테니까 끝까지 집중을 하시면서 내공도 함께 쌓으시고 수익도 꼭 챙겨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수익만큼이나 중요한 내용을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최근에 저한테 문자로 매매기법 요청이나 소통방 입장 그리고 개별 대응에 관한 질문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그런 만큼 현재 시장이 많이 어렵거나 매매 기준이 많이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독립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용하는 매매기법과 시장의 원리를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개개인의 원칙까지 정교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직접 볼 수 있는 실력이나 어떤 능력을 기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전문가들이 사라지더라도 누구의 도움 없이 언제 어디서든 스스로가 좋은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 것부터 대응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따라서 여태까지 계좌가 손실 중이거나 무리하게 매매하는 습관이 있었다면 잠시 멈추시길 바라겠고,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 원칙이나 매매 기법을 보시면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대로 꾸준히만 따라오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수익이 불어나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저 역시 꾸준하게 불려오는 걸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혹시나 당장의 대응이 급하시거나 시간이 정 없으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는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를 참고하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수익은 충분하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기법이나 소통방 이용은 모두 100% 무료니까 편하게 요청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에 제 번호로 문자 7번과 함께 필요한 내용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 코드나 매매기법 가이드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에 본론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아비트럼의 중기 추세와 단기 추세를 보면서 우리가 공략할 수 있기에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디인지 빠르게 한번 알아볼 건데요. 흐름 자체가 좋기 때문에 심플하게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봉으로 중기 추세를 보시게 되면 아비트럼은 앞전에 커다란 상승 이후에도 확실한 조정 파동을 받았고 다시 한번 장기적인 상승 그리고 추가 조정을 받았죠. 이러는 상황에서도 중기 추세 자체는 깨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매수세가 약해진 것은 사실이지만 지금도 어디서 지지를 받고 있다? 기법의 하단선을 잘 지켜주고 있다. 따라서 아비트럼은 하단 추세를 이탈하게 되면 큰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여기를 지켜주면서 상승을 다시 해준다. 그러면 단기 급등까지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그 방향이 어느 쪽으로 향하고 있는지를 단기 추세를 보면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4시간 봉을 보시게 되면 단기적으로 유지되고 있던 이 하락 추세를 벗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위에 상단 저항선을 돌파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선들 사이가 가까워지기 시작하면서 수렴하고 있죠. 매도 압력이 약해졌다는 뜻입니다. 1시간 볼게요. 1시간을 보시게 되면 긍정적인 신호가 또 하나 발견이 됐는데 골든 크로스로 전환이 되면서 장기 평선을 동시에 돌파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잘 지지를 해준다면 추가적으로 위에 200일선의 저항선은 쉽게 돌파해줄 확률이 커져요.
그렇게 됐을 때 30분 봉을 바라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단기 추세가 강하게 형성이 되고 있다. 그러면 정리하면 뭐예요? 위에 200일선의 저항은 있지만 이를 쉽게 돌파해줄 수 있는 단기 추세가 매우 강하게 형성이 되고 있다. 30분 봉도 마찬가지지만 1시간, 4시간까지도 현재는 매수 추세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부터도 매수할 수 있는 유리한 구간이 놓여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좀 더 정확한 타점을 위해선 어디서 잡는 게 좋냐? 아까 돌파해주지 못했던 1시간 봉에서의 저항선, 가격으로는 2467원을 돌파해주고 안착해주거나 양봉으로 확실히 돌파해주는 흐름을 보여준다면 그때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최적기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그것을 일봉으로 보았을 때는 기법의 중앙선과 상단선을 확실히 돌파해주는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는 추세가 상승 모멘텀을 만들어낼 때 공략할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애매하게 매수하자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때 누가 매수를 할 수 있다? 신규 매수도 가능하지만 추가 매수도 가능하다. 아비트럼이 해당 타점에서 정말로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나와준다면 이때는 커다란 channeling 안에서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도 여기선 충분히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단 비중은 40% 이하로 적절하게 계획을 세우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 우리는 타점을 지키는 것만큼 이러한 매매 전략을 상세하게 세우는 것도 나만의 매매 원칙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습관이 되셔야 돼요. 하지만 영상을 보셨을 때 반대로 기법의 상단 저항선들을 돌파해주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 하단선을 확실히 이탈했다. 그럴 때는 매매를 하지 않고 기다려야 됩니다. 주봉에서 따로 잡을 수 있는 지지 구간들이 있죠. 그때는 제가 여러분들과 하나씩 차근차근 대응을 해 나갈 테니까요. 급하게 매매를 해 나가시기보다는 상세한 대응 방법을 제게 개인적으로 질문을 남겨주셔도 좋지만 소통방에서는 가장 빠르게 실시간 신호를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정확하게 함께 대응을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 신호를 잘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부터는 제가 지금 시장에 맞는 내용과 부족함 없이 강조하고 싶은 내용들의 고정 내용을 말씀드릴 겁니다. 저는 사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제가 지난주에도 하루 내내 강조를 해드렸던 내용 있죠? 여러분들께서 이 돈을 근본적으로 잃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셔야 되고 그 방법은 자기 자신만의 원칙을 기르는 일이라고. 시장이 지금과 같은 상황일 때 여러분들이 무엇을 배우고 마인드를 어떻게 장착해야 되는지에 따라 누구한테 어떤 교육을 어떤 코칭을 받아야 하는지에 따라서 이 마인드셋이나 원칙이 확실하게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들의 결과를 크게 좌우할 거예요. 제 계좌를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저도 손실 봐요. 냉정하게 손절할 거 다 쳐냈습니다. 아마 보유 종목이 몇 안 되는 건 처음 보실 거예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하락이 더 깊어지기 전에 미리 잘라낼 수 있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제 스스로가 판단하고 대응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바꿔 말하면 저는 저만의 원칙이 있기 때문에 제 맘대로도 밀어넣는 확실한 손절도 가능한 겁니다. 그러고 나서 저는 이 다음의 마인드가 뭐냐? 선물로 하락장을 대응하겠다. 아니면 현물은 여기가 마지막 지지 구간이니까 여기를 이탈하면 이 전략을 써야겠다. 이런 다음 준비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이런 판단이나 대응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직접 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지금 시장에 필요한 마인드, 지금 해낼 수 있는 매매 원칙, 이것밖에는 없습니다. 저는 뭐 여기서 반등할 수 있고 어떤 코인은 뭐 얼마까지 갈 수 있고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직접적인 실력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서 스스로가 직접 성공적인 매매를 해나갈 수 있도록 이 방향을 잡아드리고 코칭을 해드리는 거예요. 지금 시장에선 결국엔 이런 경험들을 내공으로 승화하고 데이터화시켜서 매매 원칙으로 바꿔나가는 사람들밖에는 살아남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럴 때가 가장 손실이 클 수도 있겠지만 사실 실력이 나도 모르게 제일 느는 타이밍이 바로 이때예요. 근데 이때는 누구나 흔들리고 포기하고 싶어지죠. 오히려 분기점이라 잘 된 겁니다. 내 실력과 감각을 가장 크게 키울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이런 공포감을 조성하는 시장, 파동이 존재하는 한 언제라도 항상 열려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 상승장에서의 경험 따로, 하락장에서의 경험 따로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때 제대로 성장해서 매매 원칙과 확신을 키우고 나면 이번에 마이너스 40%에서 80% 가까이 손실 본 거 다음에는 10% 미만으로 끝납니다. 그러면서 다음에 열려있는 천장은 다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타점 잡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하고 어떤 마인드셋을 장착해야 되는지를 제대로 알려드릴 테니까 원칙이나 자신만의 매매 방법이 뚜렷하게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7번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7번 돈 드는 거 아니죠? 연락하기 편하시라고 연배가 있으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일부러 문자로 받고 있는 겁니다. 선착순이지만 끝내 한 분 한 분 디테일하게 방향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려운 시장 혼자서 기준 없이 매매하지 마시고 지금 함께 제대로 내공을 쌓아두셨다가 다음 상승장 때 제대로 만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때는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달라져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께 근간이 되는 이 내용 꼭 전달하고 싶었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독립적인 성장이 최종 목적입니다. 이번 시간 무엇 하나라도 번뜩일 수 있었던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앞으로도 최선 다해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장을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집중하신 분들 분명히 변화 있으실 거라고 믿고 있고요. 긴 내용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